십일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 절 십일 절 짧으니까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 합독하겠습니다. 화면의 스크린 보면서 합독하겠습니다. 호흡을 맞춰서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네, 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 이 본말씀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제목은 다 같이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큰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
큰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
네, 오늘 이 요나는 누구냐? 오늘 요나서에 보면 아밋대 아들 요나라고 그렇게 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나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라고 하시면서 어, 따라서 하나님이 명령하셨다.
하나님이 명령하셨다.
네, 그 명령이 뭐냐? 너는 이제 니느웨로 가서 니느웨 성이 이제라도 회개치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그 성을 하나님 말씀대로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다. 그렇게 니느웨 성에 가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나님 분명히 말씀했는데도 불구하고 따라서 요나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도망했다.
요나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도망했다.
네, 사명지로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피하여 도망가려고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어서 그 배에 선가를 주고 올랐더라 라고 되어 있는데, 따라합시다. 욥바로 내려갔고, 네, 성경은 배에 올랐다라고 되어 있는데 오른 것이 아니라 배에 올랐더라라고 되어 있는데 따라서 오른 것이 아니라 내려갔다.
욥바로 내려갔고,
네. 욥바로 내려갔고 배에 오른 것이 아니라 배로 내려간 것입니다. 그리고 배에 올랐는데 내려간 것인데 어디까지 내려갔느냐? 맨 밑바닥까지 내려가고 또 내려가고 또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어디까지 들어갑니까? 바닷속까지 던져지고 나중엔 큰 물고기 뱃속까지 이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면
하면 예, 그의 인생이 요나처럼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가는 그런 인생이 되고 만나는 것을 하나님은 요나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도망쳤더니 그가 이른 곳은 결국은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도망쳤더니 그가 이른 곳은
물고기 뱃속, 그 속에 들어가서 삼 일 삼 야를 지내게 되는 것이죠. 이 요나의 그 체험을 예수님께서 인용해서 예수님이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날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의 그 사건을 예고하면서 예수님이 요나의 말씀을 들어 요나처럼 인자가 삼 일 동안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예, 요나의 예를 들어서 예수님을 선포한 것은, 따라서 요나가 예수님의 예표였다.
요나가 예수님의 예표였다.
네. 요나의 그의 인생이 그야말로 자기 뜻대로 어, 살다가 결국 하나님께 의해서 어, 물고기 뱃속까지 던져진 바 내려가고, 예, 욥바로 내려가고 그 다음에 배에 오른 것이 아니라 배의 밑바닥까지 내려갔고 그 다음에 또 어디까지 내려갑니까? 바다 속으로 던져졌고, 예, 던져진 것도 결국 내려간 것이고 물고기 뱃속까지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요나가 뱃속에서, 예, 물고기 뱃속에서 뭐 했어요?
요나가 뱃속에서
예, 회개기도 한 것입니다. 예, 그것이 요나서 이 장인데, 요나서 이 장에 보면 요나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나를 깊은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고 큰 물이 나를 둘렀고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그런데 요나가 회개하기를 내, 따라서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네. 요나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도망한 것은 잘못한 거지만 그는 하나님이 그가 이렇게 도망치려고 했지만 결국 하나님 큰 풍랑도 예비하셨고 풍랑으로 인하여 함께 탄 배에 탄 사람들이 다 죽을 지경이 되었는데, 예, 이제 선장이 일이 어찌된 일인고 내게 고하라 했을 때 요나가 그때서야 아, 이게 하나님의 손길이구나 깨닫고 이게 나로 인하여 내가 하나님의 낯을 피한 연고를 잃게 되었다. 아, 나를 바다에 던져라. 그래서 바다에 제물로 던져진 바 되었는데 하나님이 요나가 죽게 하신 것이 아니라 결국 큰 물고기를 예비해서 물고기가 요나를 삼켰고 그 뱃속, 여기는 스올의 뱃속에서라고 하는데 바로 음부, 스올이면 음부죠. 음부. 우리 사람들이 다 죽으면 음부로 들어가게 되죠. 그러고 나서 이제 하나님 말씀대로 산 사람은 영생의 부활로, 그러나 하나님 말씀 끝까지 거역한 사람은 영벌의 부활로. 따라합시다. 죄 짓고 죽어도 부활한다.
죄짓고 죽어도 부활한다.
근데 그 부활은 영생의 부활이 아니라 영벌의 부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렵고 떨리는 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 피할 인생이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속히 깨닫고 스올의 뱃속이라도 요나가 내가 주의 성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내가 다시금 주의 전을 바라보겠나이다 라고 회개기도 했을 때 하나님은 그 물고기로 하여금 요나를 토해내도록 했던 말이죠. 자, 이제 퀴즈입니다. 퀴즈. 물고기가 요나를 탁 토해냈는데 그 토해낸 장소가 어딜까요? 네? 요나가 어디로 도망가려고 했죠?
다시
다시스로 도망하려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어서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배 탄 곳이 어디예요?
욥바.
욥바 항구. 자, 물고기가 요나를 다시스에다 토해냈다. 다시스라고 생각되는 사람. 물고기가 요나를 니느웨 성으로 가는 그 길에 뱉었다. 니느웨 쪽에. 아수, 아수르의 수도가, 수도가 니느웨인데 북쪽 그 니느웨로 가는 길목에 토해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욥바에서 배를 탔으니까 다시금 욥바에다가 물고기가 토해냈을 것이다. 성경에는 안 나와요. 어디에 토해냈다고 하는데. 그런데 어디에 토해냈을까요?
욥바.
<laughs> 왜 욥바라고 생각하세요? 네? 일 장에서는 요나가 도망쳤고, 이 장에서는 요나가 회개했고, 삼 장에서는 삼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따라서 요나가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요나가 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예, 처음에 하나님이 가라고 한 것이 니느웨였었는데 니느웨로 안 가고 다시스로 도망치려 욥바 항구로 딱 내려갔는데 거기에 다시스로 가는 배가 마침 있어서 배를 타고 올라간 것이죠. 그래서 도망치려고 도망 도망치려고 배까지 탔는데 하나님 그 가는 배를 큰 풍랑이 있어서 예, 도저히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없게끔 만드시고 풍랑으로 막으신 하나님, 물고기로 예비해 놓으시고 요나를, 요나가 나를 이게 나로 인하여 일어난 일이다 하고 예, 그야말로 양심 선언하고 예, 나를 바다에 던져라 라고 했을 때 바다에 던져진 것은 자기가 죽, 죽으면 죽으리다 에스더처럼 예, 나는 이제 죽어 마땅한 놈이다 하고 예, 바다로 던져진 바 되는데 하나님은 그 요나를 예, 다시 살리셔서 물고기 뱃속에 삼 일 삼 야를 놔두고 삼 일 삼 야 동안 뭐 했냐? 아, 요나가 한 게 뭘까요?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 기도한 거지. 따라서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했다.
그 회개한 내용이 요나서 이 장이에요. 그래서 그 회개한 내용 가운데 가장 주된 회개 내용이 뭐냐? 내가 주의 전에서 쫓겨났다 했을지라도 다시금 내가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한 것은 성전은 어디예요? 하나님이 계신 곳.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는 것은 내가 따라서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겠습니다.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성도들도 요나처럼 여러분들이 고난을 만났습니까? 그 고난을 해결하는 가장 큰 비결이 무엇이냐? 내가 하나님 전에서 쫓겨났다 했을지라도 내가 다시금 주의 전을 바라보겠다는 것은 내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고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겠습니다 하는 회개하는 태도인 것이죠. 그렇게 회개한 니느웨가 아, 저, 저 요나에게 하나님은 다시금 삼 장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금 요나에게 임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을 때 따라서 요나가 말씀대로 일어나서 네, 말씀대로 일어났습니다.
말씀대로 일어나서
처음에 말씀을 떠났지만 이번에 말씀에 순종해서 니느웨로 삼 일 동안 예, 걸어갈 정도로 있는 거리에 이제 앗수르, 북쪽의 앗수르란 나라의 수도가 니느웨인데 그 니느웨 성에 가서 삼 일 길을 외치면서 너희가 이어도 회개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성이 곧 멸망하리라. 그런데 그렇게 멸망하리라고 선포한 그 요나의 말을 듣고 왕을 비롯하여 신하와 모든 백성과 심지어 가축에 이르기까지 전 나라가 회개의 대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요나의 외침에. 그래서 그렇게 회개가 일어나고 있는데 요나가 하나님 말씀대로 이 성이 이제 반드시 심판받을 거야. 아, 말씀을 어, 떠난 이 이방 백성들은 반드시 멸망할 거야 라고 이제 그 니느웨 성이 이제 곧 하나님 말씀대로 불심판이 떨어질 것이다 라고 그 심판을 내가 지켜버리라 하고 예, 박넝쿨을 예, 이렇게 그늘로 삼아 햇빛이 쨍쨍 내리쬐는데 박넝쿨 그늘을 예, 그늘로 삼아서 예, 박넝쿨을 가지고 그늘로 만들어서 이제 피하고 있었는데 그만 햇빛이 짱짱 나니까 그 박넝쿨 잎이 다 말라져 부스러져 버려가지고 다시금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면서 내가 도저히 힘들어 더 이상 견디지 못하겠노라고 나를 죽여주소서라고 하나님을 향하여 외칠 때 하나님이 내가 성냄이 어찌미냐? 내가 이렇게 화내면 어찌미냐? 내가 박넝쿨이 네가 박넝쿨을 심지도 아니했고 거기에 네가 양육하지도 아니했고 그저 하나님이 거저 주셨다가 거저간 것을 네가 이렇게 박넝쿨을 심지도 아니한 박넝쿨을 그늘을 제공한다고 내가 이렇게 사랑하고 아꼈는데 불구하고 네가 박넝쿨도 그렇게 아꼈는데 이 큰 성 니느웨는 십이만여 명이 그리고 수단 가축이 이제 곧 심판을 받게 될 터인데 내가 그 것들을 아껴 사랑함으로 심판하지 아니하는 것을 어찌하여 네가 원망하느냐라고 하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하나님이 그렇게 요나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네가 수고도 아니했고 집어도 아니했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요나는 박넝쿨이 예? 그렇게 아끼고 하던 박넝쿨이 하루아침에 다 말라버려 죽게 되니까 그걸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어? 내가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난, 낫겠나이다 라고 항변하는데 하나님은 그 큰 성읍을 내가 아끼지 아니하는 것이 어찌 과학인 큰일이겠느냐라고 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이 큰 구원의 섭리를 펼치시는 것을 요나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큰 구원을 이루셨도다.
하나님이 큰 구원을 이루셨도다.
네, 오늘 이 요나서는 하나님 우리에게 요나서를 통해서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주변에도 이 나라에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여 그여 지옥 백성이 되고 있는 수많은 영혼들이 많은데 그들 향해서도 하나님이 예, 처음엔 예수님이 오셔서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열두 제자를 통해서 베드로의 설교 삼천 명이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시고 또 사도 바울을 통해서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복음이 증거되고 교회가 세워지게 하시고 그렇게 전해진 복음이 이제 서방으로 서방으로 흘러 이제 우리나라에까지 선교사들에 의해서 아펜젤러와 그 다음에 또 누굽니까? 언더우드 선교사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한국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까지 이 생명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시도록 니느웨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 큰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까지도 구원을 이루신 것을 믿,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니느웨 성을 니느웨 성을 구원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윤회성, 윤회성을 구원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의 그 큰 구원이 이제 여러분에게까지 이제 그 생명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시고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 가운데 적용되어져서 오늘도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고 하나님을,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구원의 큰 역사를 이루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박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큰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 요나는 그저 그 마음이 편협해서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 백성들만 구원을 얻으리라, 그리고 이방 족속은 다 멸망하리라 라고 편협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던 이 요나에게 하나님은 이 니느웨 성에 좌우를 분별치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나 있는데 내가 이들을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그 하나님의 큰 구원을 깨닫게 하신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주변에는 에, 에, 멀리 찾을 거 없이 당장 내 혈육인 부모, 형제, 에, 자녀들까지 하나님 오늘도 큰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손길에 다 포함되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요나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큰 구원의 그 하나님의 사랑의 큰 섭리를 우리가 온전히 깨닫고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예, 단 한 영혼이라도 거저 땅에 떨어뜨리는 것을 원치 아니하시고, 우리가 비록 죄인이고 내 주변에 아직 구원받지 못한 일가 친척 자녀들까지 예, 다 하나님은 누구도 지옥불에 떨어지는 걸 원치 아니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이 주님의 큰 구원의 사랑의 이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깨닫고, 예, 나를 통하여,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나를 통하여 구원을 펼치시기를 원하십니다.
나를 통하여 구원을 펼치시기를 원하십니다.
예, 나를 통하여 오늘도 하나님이 내 옆에 일가 친척을, 이웃을, 예, 어떤 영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영혼이 지옥 가기를 원치 아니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오늘도 우리는 이 하나님의 큰 구원을 이루는데 우리가 동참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 이 시간 기도드립시다. 기도드릴 때 하나님, 요나는 편협한 그런 생각으로, 예, 그 율법적으로 판단해서, 예, 니느웨가 멸망해야 된다, 이방 족속에 당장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된다라고 그 심판을 기다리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심판을, 예, 그야말로 니느웨 성이 멸망하는 걸 원치 아니하시고 그 모든 왕으로부터 모든 가축에 이르기까지 회개의 큰 역사가 일어나서 구원을 이루신 이 하나님, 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섭리를 깨닫고 우리가 기도합시다. 기도할 때 하나님, 나를 통하여 내 자녀를 구원하여 주시고, 내 이웃을 구원하여 주시고, 내 아들, 딸을 구원하여 주시고, 내 일가 친척까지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의 손 무릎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